밸런스 게임 참여하실 준비가
네. 최고, 최고, 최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의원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당진시의회 전선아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의원님 오늘 소개해 주실 조례는 무엇인가요?
제가 소개해드릴 조례는 마약류 및 유해약물 오남용 예방에 관한 조례입니다.
조례를 발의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최근 TV 시사 프로그램을 시청하고 있다가요, 중고등학생들이 다이어트를 위해서 다이어트 약을 복용하다가 중독되는 그런 사례를 알게 됐어요. 그런 청소년들이 이런 유해 약물에 더 취약하다는 사실도 알게 됐고요. 또 작년에 4월 달에는 서울 학원가에서 불특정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집중력 강화 그런 음료라고 하면서 마약 성분이 섞인 음료를 나눠주고 그 학생 부모들한테 금품을 요구하고 협박하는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이 사건을 보면서 큰 충격을 받았고 우리 청소년들과 20대 청년들에게 이 마약류와 유해 약물 문제가 심각하구나 하는 사실을 알게 됐고 이를 예방할 정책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에서 이 조례를 발의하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마약류 및 유해 약물 오남용 예방에 관한 조례 제정안의 주요 내용은 무엇이 있을까요?
마약류 및 유해 약물의 확산은 여러 사회적인 문제를 초래할 수 있는데요. 강력 범죄를 발생할 수 있고 다양한 사회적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례의 내용을 담은 것은요. 마약류 및 유해약물 오남용 예방 계획 수립과 시행, 마약류 및 유해약물 오남용 방지를 위한 홍보사업, 예방교육 전문 인력 육성 지원 사업, 그리고 마약류 상호 상품명 사용 금지 권고 및 사용 문화 개선 사업 등을 할 수 있도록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의원님 청소년과 청년분들에게 유해 약물에 대한 당부의 말씀 부탁드릴게요.
마약과 유해 약물은 위험합니다. 마약에 중독되었던 한 연예인과 운동선수는 절대로 호기심을 갖지 말라고 했습니다. 저 역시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절대 호기심조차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의원님께서 생각하시는 조례란 무엇일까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역의 일과 주민들의 복리 증진을 위해 만드는 규정입니다. 당진 시민들의 삶을 더 풍요롭게 하는 조례를 만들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의원님 이렇게 마약류 및 유해 약물 오남용 문제뿐만 아니라 다양한 문제 해결 방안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의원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이번에는 전선아 의원님을 알아가 보는 시간을 제가 준비를 했어요. 의원님께서 평소에 흥이 아주 많다고 제가 전해들었거든요. 그 에너지의 원천은 어디서 나오시는 걸까요?
아무래도 시민들과 함께 하면서 시민들 속에서 벽 없이 행동하고 또 소통한 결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의 에너지 원천은 우리 시민들입니다.
네, 의원님도 이 바쁘신 일상 안에서 스트레스가 또 있을 수도 있잖아요. 혹시 의원님만의 그런 해소법이 있을까요?
매일같이 보는 우리 의회 직원분들과 가까이 있는 지인분들과 이제 웃으면서 수다 떠는 거, 그게 제 <laughs> 스트레스 해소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런 의원님의 긍정적이고 밝은 에너지가 우리 당진 시민분들께도 잘 전달이 됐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다음은 제가 이런 의원님의 대화를 토대로 준비한 게임이 있어요. 바로 밸런스 게임 타임인데요. 의원님도 참여하실 준비가 되셨나요?
네, 됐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그렇다면 밸런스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진 시민분들에게 힘이 되어주시는 의원님이 더욱 힘찬 응원이 당진 시민분들에게 조금 더 가까이 닿길 위하여 17만 당진 시민의 고민 상담 들어주기 대 응원 댄스 삐끼삐끼 추기 골라주시죠.
삐끼삐끼 추기!
와, 좋습니다. 의원님이 자신만만한 이 삐끼삐끼 댄스 골라주셨는데 기대를 안 해볼 수 없겠죠. 그렇다면 의원님이 준비되시는 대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전선아 의원님이 추시는 삐끼삐끼 댄스 너무 멋지셨습니다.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최고!
<laughs> 감사합니다. 와, 의원님 정말 멋지셨습니다. 이렇게 넘치는 흥과 에너지 덕분에 우리 당진 시민분들에게도 아주 밝은 미래가 펼쳐질 걸로 기대가 되는데요. 앞으로도 의원님의 멋진 의정활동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당진 시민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맑고 밝고 시원하게 의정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